고지혈증 낮추는 생활 습관 5가지. 약보다 더 강력한 치료제는 바로 습관입니다. 고지혈증을 잡으려면 이 5가지부터 바꾸세요. 매일 유익한 건강 꿀팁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 화면을 빠르게 2번 눌러주세요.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식사 후 바로 눕지 않기. 식사 직후 눕게 되면 지방이 더 잘 흡수돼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식사 후에는 1015분만이라도 천천히 걸어주세요. 두 번째, 하루 30분 이상 걷기. 운동은 HDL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LDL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 특히 아침 햇살 아래 걷기는 혈관 순환에도 좋아요. 세 번째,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 위주로 먹기. 봉지나 통조림보다 재료 본연의 색과 향이 있는 음식을 선택하세요. 채소, 통곡물, 생선 위주로 식단을 바꾸면 몸속 기름기부터 서서히 줄어듭니다. 네 번째, 충분한 수면. 잠이 부족하면 호르몬 불균형이 생겨 몸이 지방을 더 많이 저장하게 됩니다. 하루 7시간 이상 일정한 수면 리듬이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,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높여 콜레스테롤 합성을 촉진시킵니다. 명상, 심호흡, 산책처럼 내려놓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 고지혈증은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. 습관이 쌓여 만들어진 병이기 때문에 습관을 바꾸는 게 진짜 치료입니다. 오늘부터 이 5가지 꼭 실천해 보세요. 그리고 건강이 필요한 가족에게도 공유해 주세요.